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디올 루즈 디올 립스틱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발색으로 특별한 선물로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발림성과 우수한 지속력이 돋보이며 소중한 사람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디올어딕트 립 글로우는 자연스러운 발색과 우수한 보습 효과로 특히 추천합니다. 입술 각질을 잡아주며 은은한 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도 매력적이에요. 사용 후 만족도는 높고 여러 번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3위입니다. 디올 루즈 디올 립스틱은 고급스러운 선물 포장과 뛰어난 발색으로 특별한 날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사용감과 우아한 컬러가 입술을 화사하게 밝혀주어 선물하기에 최적입니다. 2위입니다. 디올어딕트 립 글로우는 자연스러운 발색과 뛰어난 보습력을 자랑하는 립밤입니다. 촉촉한 느낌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데일리 사용에 완벽해요. 코랄색도 매력적입니다. 1위입니다. 디올 루즈 디올 999 벨벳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발색으로 특별한 선물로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사용감과 우수한 지속력 덕분에 원하던 컬러를 완벽하게 표현해줍니다.